아직. 바라제님.
아, 바라제님 아직 안 왔어요.
바라제님 아직 안 오셨고.
로딩.
바라제님 32살 아니신가?
맞아요.
아, 형 아니네?
아니, 자꾸 저쪽 저기 찌리 형, 아, 쩌르 형 이쪽에서 자꾸 형이라 그러길래 32살로 알고 있는데. <laughs> 네.
아, 그래?
들어오시면 아직 안 오셨어요.
딱
뭐라고?
<laughs> 강해졌다. <laughs> 말이 강해졌어. <laughs>
자, 잠깐만, 잠깐만. 고양이 뽑고 계시니까.
강해졌어.
자, 되셨으니까 갑시다. 던이나 고.
이번에 약딜 할 건가?
네, 약딜해가지고 첫 독까지만 보고 가죠.
던일고.
바로 배달 한번 해주세요.
바로 가요. 5, 4, 3, 2, 1. 터져요.
자, 또.
말해줘야지 쫄이라고.
쫄.
90% 돼가지고 쫄이잖아.
아이.
여기 아무도 없어.
안 되지.
오.
깜짝이야. 어디요?
왜 그래요?
아, 끊었어.
마려 뽑고 던질라 그랬는데 어딘지 못 보고.
청독 몇 초?
끝.
끝났네요. 독배달 한번 와주세요.
5, 4, 3, 2, 1. 터져요.
자, 점프 뛰어요. 저항기.
적독이다. 지금이다. 힐의 시간.
독배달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왼쪽 뒷다리로. 폭탄지. 폭탄지.
터져요.
또 적독이다.
자, 이제 점프해요.
이 빌드.
안돼. 극장판에서 멀어졌다. 적독인데.
다운.
다운 다운.
정말 아슬아슬하다 난 길이.
자, 이제 쫄라와요, 이제.
올라와요.
네.
올라옵니다 이제.
쫄라와요. 자, 시간으로 가시고요.
아, 멈췄어.
어디?
어디에요? 아, 끊었네.
됐네.
자, 뒷다리로.
바로 독배달 갈게요.
네, 바로 독배달 와주세요, 형.
5, 4, 3, 2, 1. 터져요.
또 적독 아주 좋고. <laughs>
아이, 청독만 나와. 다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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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 가지고.
아, 일단 적도. <laughs>
점프 한번 나왔고. 성독 시간 좀 불러줘요.
5초 남았어.
5초, 5초.
네, 형 배달 한번 와주세요.
아,
가요.
뒷다리로 모이세요.
4, 3, 2, 1.
뒷다리로 모이세요.
터져요.
또 적도.
아이.
아유, 끝내주는구만. <laughs>
아, 청동만 나와, 씨.
오늘 끝내주는구만.
아, 적동.
다 적독이네. <laughs> 다 적독이네. 아니, 허브 적독 먹자마자 어글 서로, 아, 1위 서로 하는 거 보소.
적동! 적동!
야, 조용해. 곧 다 왔어.
<laughs>
3%.
당신은 쫄 다음에요.
자, 좀만 집중합시다. 이거 한 번만 끊으면 돼요, 우리.
조리요.
자, 이제 쫄 나올 거예요.
쫄.
뭐야, 왜 안 나와?
쫄 잡으러 가요.
3시에
다 살아있어.
와봐.
몇 명 오는 거야? <laughs>
모자란데,
나이스.
바로 독배달 갈게요.
좋았어요. 독배달 바로 와주세요.
5, 4, 3, 2, 1. 터져요.
아, 씨.
또 적도. 야, 끝내줘.
올청.
올적이다. <laughs> 올적.
올청.
올적. 아, 끝내주는구만, 오늘. 아. 간발이 좋은데?
7만.
다운.
다운.
기절?
아유.
누가 기절내셨음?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좋아요. 진짜, 뭐야, 그로기는 뭡니까?
로기.
그러기 계속 들어가는데?
뭔가요, 저기.
독배달, 뭐,
자, 독배달, 왼쪽 뒷다리로 오세요.
어우, 또 적독.
아, 나
마지막 적.
아유. 까지 적독이네.
진짜 올청이다.
다운.
다운, 다운.
올적이네, 올적. 오늘. 아유. 끝내주네. 아.
자, 제가 합격기 못 보는 경우도 있으니까 한 번씩 말씀해 주세요.
다운.
잡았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우.
자, 화방.
와.
야우.
자, 아무도 안 죽고 잘 하셨어요.
DP 1등. <laughs> 님들 DP 왜 이럼? <laughs>
40만으로 졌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하. 야.
화기, 화기.
올적 떴어요.
이렇게 떴어요.
<laughs> 화기?
천독기 거리.
번기.
번기.
아이.
번기 떴어요.
아.
자,
야, 번개 내가 먹어도.
번제
야,
짜증나.
부패.
번째 다 드려. 네, S님 다 드려, 그냥. S님 때문에 다 보라.
아, 그럴까?
나 번째 필요 없잖아.
아, 그래요?
번째 1번에 2개 나왔네?
번째는